이사야서 사십팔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 아멘. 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야곱, 하나님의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기에게 들으라고 호소를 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그니, 이제 나는 그다는 말은 바로 이제 그 하나님이 자기를 자칭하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예수님도 내가 그니라 이런 말씀을 여러 번 하시거든요. 이게 스스로 있는 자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 이제 그 신약 성경에는 또 아, 나는 알파요 오메가요 이런 말씀을 종종 덧붙이고 있습니다. 알파와 오메가라는 것은 이제 그 헬라 단어의 알파벳의 첫 글자와 마지막 글자를 말합니다. 이처럼 이제 하나님이 내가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내가 처음이요 나중이 된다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시거든요. 예, 이사야에서도 여러 번 말씀하시고 또 요한계시록에도 여러 번 말씀을 이렇게 하십니다. 이 말씀에는 그 하나님 호칭에, 이 호칭에 담긴 의미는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한 세 가지만 잠깐 여기서 오늘 아침에 말씀을 드리자면, 이 말씀에는 하나님이 유일하신 참 신이다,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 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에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하고, 목공은 금장색을 격려하며 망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격려하며 이르되 땜질이 잘 된다 하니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도다. 이 말씀의 맥락은 이제 여기서 동방의 의로운 사람이란 말씀을 해요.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일으키게 하였느냐. 동방에서 원문을 보면 동방에서 나온 의로운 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동방의 의인인 거죠. 그를 불러내어서 그 앞에 모든 사람들이 무릎 꿇게 만들고 나라들이 다 이렇게 엎드리게 만들었느냐, 이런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이제 계속해서 이제 이사야서 사십 장 이후에 여러 예언 속에 한 핵심 인물로 등장하는 고레스라고 하는 페르시아 왕을 가리키거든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제 모든 나라들을 그 앞에 굴복하게 만드시는 일을 하신다. 결국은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아 이제 그 바벨론에서 건져내는 그런 일을 하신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때 그 고레스라는 나, 그, 그분을 통해서 온 나라가 다 그 앞에 굴복하게 할 텐데, 그때 다른 나라들은 자기들이 섬기는 우상들을 막 만들고 세우고 그를 통해서 자기들 지켜달라고 기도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대로 이루어지거든요. 어, 페르시아라는 그 나라가 일어나서 어, 메디아라고 하는 그 어, 튀르키예 그쪽에 있었던 거대한 나라도 아, 이제 다 다스리고 또 그리고 또 이집트까지도 뭐 거의 점령을 하다시피 하고, 그리고 인도 지역까지, 지금의 아프가니스탄을 넘어서 인도 지역까지 아, 이 고레스라는 왕이 다, 다 통치하고 다스리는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전쟁 중에 그가 이제 결국 세상을 뜨게 되는데 굉장히 의롭고 어, 그 말씀 그대로 하나님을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아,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인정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지으라고 말씀을 하면서 유대인들을 해방시키고, 그렇게 그 모든 사람들이 그를 존경하는 아, 그런 훌륭한 인품을 가진 사람으로 역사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헬라의 역사학자였던 타키투스 같은 이런 사람도 그의 어떤 인품이나 그의 교육관, 그의 통치술, 이것들을 이상적인 군주로 묘사를 해서 아, 이제 그 고레스의 교육이라고 하는 키루스라고 세상 사람들은 얘기를 해요. 키루스의 교육이라고 하는 그런 책을 역사가가, 헬라의 역사가가 기록을 해서 상당히 두껍게 남길 정도로 그렇게 이상적인 군주로 그를 묘사를 합니다. 참 놀랍죠. 하나님이 그가 태어나기 전에 이백 년 전에 그의 존재를 미리 얘기하고 그 앞에 모든 나라들이 다 엎드리고 모든 나라의 보배들이 그에게 다 드려질 것이고, 그리고 그럴 때 이제 모든 세상 나라들이, 세상 사람들이 막 우상을 만들고 자기들을 지키려고 몸부림치는 이런 일들을 예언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이, 이러면서 나 외에는 다른 존재가 없다 하면서 우상과 이제 하나님을 대조해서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우상을 아무리 만들어 놔도 하나님이 이와 같이 행하신 일들을 아, 이제 방해할 수 없음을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만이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유일하시고 참된 하나님이심을 선포하고 있는 거지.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이 말씀 속에는 나만이 참된 하나님, 내가 크니 나, 나만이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스스로 존재하는 참신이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거지. 우리도 그 호칭 속에 담긴 이 뜻을 기억하고 하나님만이 참신이다. 그분만이 만들어진 신이 아니고 스스로 존재하는 하나님이다. 이 하나님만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래요. 두 번째, 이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이 말씀 속에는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걸 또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사 장 육 절 팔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내가 영원한 백성을 세운 이후로 나처럼 말 알리며 나에게 설명할 자가 누구냐? 있거든 될 일과 장차 올 일을 그들에게 알릴지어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에게 듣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알리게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외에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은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알지 못하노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 처음과 나중이 되셔서 역사의 처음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또 역사의 마지막까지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아, 미리 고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그 고한 말씀이 성취되게 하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나라도 흥망성쇠도 다 하나님이 작정을 하시고 이루어가시고 또 개, 가문이나 개인의 모든 일도 사실은 하나님이 인생의 설계자가 되시고 또 그 일을 이루어가시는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의 다스리심, 그가 작정하시고 일하신 이런 일들을 선지자를 통해서 미리미리 알려주시곤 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다니엘 같은 경우 환상을 통해서 어떤 우상의 환상을 통해서 금 금머리, 또 은 가슴, 또 여러 놋으로 만든 여러 가지 허리라든지 철과 흙으로 만들어진 다리라든지 이와 같은 네 우상을 통해서 그 이후에 일어날 바벨론 나라, 그 다음에는 또 이제 페르시아 나라, 그 다음에는 알렉산더, 그 다음에는 또 로마 제국에 일어난 이런 일들 다 미리 예언을 하셨는데 그대로 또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일들을 작정하시고 다스리시고 그 뜻대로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는 것을 보여주시죠. 이걸 다 미리 말씀하셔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어, 참으로 이 하나님이 세상 모든 역사를 다스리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게 하시고 이를 증거하게 하시는 증인으로 삼은 거죠. 그래서 우리도 그런 하나님이 세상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현실의 모든 이면에서 세상을 통치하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인식을 하고 항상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현실의 일들을 이해하고 미래의 일들도 미리 예측하고 우리가 우리 생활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할 일들을 잘 기도로 끼어 있으면서 의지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어떤 일을 작정하시고 이런 이루어 가실 때에 이런 일들을 아는 우리로 하여금 다 미리 알게 하셨으니까 이것을 기도로서 준비해 가야겠지요. 하나님이 하신 이 모든 통치 역사 하시는 다스리는 또 주관자이심 알게 하셨으니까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또 기도하고 또 깨어서 준비하고 그렇게 해서 대주재자가 되신 하나님을 믿고 우리와 세상의 모든 일들을 바라보면서 기도로 준비해 나가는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를 더한다고 한다면 음, 세상의 심판자가 되시고 또 하나님 완성자가 되신다라는 의미가 아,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알파와 오메가다 하신 말씀 속에 담겨 있어요. 계시록 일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니라 하시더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주님이 밧모섬에서 아 이제 그 사도 요한에게 나타나실 때에 그렇게 이제 자기를 계시하시는 그런 말씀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이제 우리 주님이 재림하실 그 모습들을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때 이제 재림하실 때 불신앙과 죄악으로 이렇게 얼룩진 옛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다.
아, 그때 그 하나님이 누구냐? 알파와 오메가다. 처음과 마지막이신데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이고 전능하시다. 심판하기에 능하신 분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시록 이제 마지막 부분에 이십일 장 오 절부터 칠 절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예수님이 재림을 하시면서 이 말씀하는 맥락이 죽은, 죽은 자와 산 자를 심판대에서 심판을 하십니다. 악한 자들은 불못에 던져넣고 옛 세상은 또 다 없애버려요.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드시고 어, 또 하나님 백성을 위해서 새 예루살렘 성을 준비하셔서 어, 그들로 살게 하실 때 그들의 눈에 눈물을 닦으시고 사망을 폐하시고 또 애통하는 것, 혹하는 것, 아픈 것이 다시 있게 하지 않으면서 친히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과 함께 장막을 치고 거하신다 하시면서 그때 이제 이 모든 일을 다 행하신 후에 다 이루었다 선포하시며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처음과 마지막이다, 이렇게 이제 선포하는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처음과 마지막이 되신다라는 이 이름 속에는 하나님이 모든 불완전한 것을 완전하게 하시고 모든 악을 다 일소하시고 그리고 불안 없애시고 또 자기 백성들은 모든 죄를 다 깨끗게 하시고 의롭게 하시고 그래서 이제 다시는 눈물이나 고통이나 사망이나 어둠이 없고 영원한 기쁨과 빛과 생명과 기쁨으로 충만한 그런 완전한 세상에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 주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영원히 다스린다. 이런 이제 그분의 어떤 비전이 이렇게 선포되고 있는 그런 내용이죠. 이렇듯 우리가 아, 아, 이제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은 온 세상을 완전케 하시는 분이시죠. 그의 영원한 통치 계획을 완수하시는 분이시죠. 아, 그래서 우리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비전을 아, 이룰 것을, 하나님 이룰 것을 믿고 이 비전을 우리가 마음에 품고 이 땅에 살아갈 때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뭐 현실은 몸도 아프고 뭐 되는 일들이 신통치 않고 또 이런저런 때로는 마음 상하고 슬픈 일도 일어나곤 하지요. 그러나 이 세상이 결국은 지나가요.
그리고 때가 되면 이 모든 어, 이 어지럽고 또 얼룩지고 또 연약한 것들이 다 거쳐지고 밝고 생명으로 충만하고 또 완전한 질서가 있고 하나님의 영혼이 다스리는 그리스도 나라가 이제 도래할 것이고 우리가 우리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되는 그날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알파 오메가 되신다. 처음과 나중이 되신다. 바로 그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이름 속에 많은 의미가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하나님만이 참신이다. 그만이 자존자시다. 그분만 우리가 섬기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근본이다. 또 그분이 모든 일들을 친히 말씀하시고 예고하시고 이루어 가신다. 우리 모든 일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도 그분이 주관하고 계시다. 그리고 그분이 다 역사의 완성자가 되셔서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을 이루실 그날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믿고 소망을 갖고 날마다 기뻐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